내 주변에 존재하는 여성의 삶에 가까이 관심 가져본 적 있나요? 나와 같은 여성으로 혹은 나와는 다른 성별로 살아가는 삶은 어떤지 궁금증을 가져본 적 있나요? 오늘 프란이 소개할 콘텐츠는 조남주 작가의 소설 그녀 이름은입니다. 소설 팔십이 년생 김지영으로 유명한 조남주 작가는 아홉 살부터 예순아홉 살까지 여성 육십 명의 이야기를 수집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스물여덟 편의 단편으로 정리해 그녀 이름은 이란 제목으로 묶었죠. 직장 내 성폭력을 고발한 여성, 자취하는 여성, 아이를 부모에게 맡기고 직장에 나가는 여성과 이를 돌보는 여성 등 이들의 연령과 사회적 위치, 삶의 배경은 다르지만 마주하고 있는 벽은 어딘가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인지 소설 속엔 사이다 같은 에피소드는 없습니다. 직장 내 성폭력을 고발한 여성은 정신적인 스트레스에 몸이 망가져가고, 집안에 침입하는 남성을 신고한 여성은 두려움에 이사를 가고 트라우마에 시달립니다. 케이티엑스 해고 승무원은 십이 년째 투쟁 중이고 급식조리사 엄마의 처우는 여전히 열악합니다. 국회에서 청소노동자로 일한 지 이십 년 만에 직접 고용됐지만 더 개선돼야 할 노동 환경은 남아있고, 여대생들의 투쟁은 승리했지만 이들이 살아갈 사회엔 아직 더 많은 투쟁이 필요합니다. 주변 여성들의 삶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깊고 더 다양한 모습으로 위태롭다는 걸 이 책을 통해 간접 경험하게 되죠. 과도한 묘사나 표현 없이 담담하게 쓰여져 있지만 누군가는 과장된 이야기이자 피해망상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그건 한 번도 경험해보지 않았거나 경험할 수 없는 자신이 소설 속 여성보다 무언가 아주 조금이라도 더 가진 사람이기 때문일 겁니다. 성별, 나이, 직업, 지위 등 무엇이든 간에 말이죠. 조금이라도 소설 속 이야기들이 불편했다면, 조금이라도 소설 속 이야기들이 공감됐다면 우리는 현실에서 더 많은 사이다 결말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내가 조금 더 가진 것은 무엇인지 생각하게 되고, 저들이 내가 갖고 있는 것을 같이 누릴 수 있기 위해 무엇이 변화해야 하는지를 고민하며 다 같이 조금 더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프란 코멘트, 경험의 확장, 이해의 돌파구, 그리고 함께. 프란이 소개하는 좋은 콘텐츠, 다음 주에도 찾아오겠습니다.